광주시가 만 18세 이상 39세 이하 미취업자를 대상으로 상반기 청년 행정 인턴 100여 명을 선발합니다. 진곡산단 3번로에서 호남 고속도로를 거쳐 첨단 과기원을 연결하는 진곡산단 진입도로가 본격 개통됐습니다. 5.18 민주화운동 관련자 보상심의위원회가 제7차 보상과 관련해 신청자 271명에 대해 심사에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광주시는 미취업 청년들에게 행정기관 근무 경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올 상반기 청년 행정 인턴 100여 명을 선발합니다. 광주시 거주 만 18세 이상 39세 이하 미취업자를 대상으로 상하반기 각 4개월씩 나누어 시행되며 행정 인턴은 4개월간 하루 8시간, 주 40시간 이내 근무로 월 120여만 원의 임금과 4대 보험을 보장받습니다. 광주시는 행정인턴을 기존 자신의 전공과 자격증, 경력 등을 활용해 공공기관의 역점 사업에 투입하고 직장 체험 기회 제공 및 실무 능력을 배양토록 할 계획입니다. 또한 인턴 참여자에게는 취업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취업 교육과 인적성 검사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진곡 하남산단과 호남 고속도로를 연결하는 진곡산단 진입도로가 개통됐습니다. 진곡산단 진입도로는 진곡산단 3번로에서 호남 고속도로를 거쳐 첨단 과기원을 연결하는 총연장 5.7km, 왕복 4차로입니다. 이번 개통으로 진곡 하남산단과 호남 고속도로가 직접 연결돼 대형 차량이 시가지를 거치지 않고 바로 고속도로로 접어들 수 있어 일일 평균 3억여 원의 물류비가 절감되고 하남산단과 첨단지구 간 소요 시간이 20분에서 5분으로 단축돼 사회 간접비용 절감에 상당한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광주시는 현재 공사 중인 진곡 하남산단에서 광주-무안 고속도로 구간도 빠른 시일 내 개설해 호남 고속도로와 광주 무안 간 고속도로를 직접 연결하고 주변 도로망을 확충해 광역교통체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5.18 민주화운동 관련자 보상심의위원회가 제7차 보상과 관련해 신청자에 대한 본격적인 심사에 들어갔습니다. 보상심의위원회는 지난해 상반기 제7차 보상 사망, 행불, 상위 분야에 신청한 271명에 대해 오는 6월 말까지 매주 2회 각 10여 건씩 5.18 관련 여부를 심사하고 현재 신청 접수 중인 연행, 구금, 수형 분야 기타 지원금 신청자에 대해서는 7월 초부터 관련 여부를 심사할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제7차 보상은 신청자 대부분이 고령과 건강 악화 등으로 빠른 보상을 원하고 있는 점을 감안해 사실조사와 관련 여부 심사를 신속히 처리하고 장애 등급 심사와 연계해 보상 절차를 최대한 단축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다음은 GTN 단신입니다.
광주시는 다같이 그린 동네 만들기 사업 가맹점을 수시로 공모합니다. 다같이 그린 동네 만들기 사업은 시민들이 스마트폰 모바일 앱을 이용해 쓰레기 투기 지역을 신고하거나 환경 지킴이 활동을 하면 그린 포인트가 주어져 다같이 그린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시민 주도형 공동체 회복 운동이며 광주시 소재 모든 업소는 가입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광주시 환경정책과에 우편 또는 팩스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2016년 비영리 민간단체 공익활동 지원사업의 수행기관을 공모합니다. 사업 유형은 사회통합과 사회적 약자 보호, 시민소통과 선진시민의식 함양, 민생경제 및 문화발전, 여성 청년 일자리 창출 및 역량 강화, 환경보전과 자원전략 등 7개 사업이며 1년 이상 공익활동 실적을 보유한 광주시 등록 비영리 민간단체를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신청은 오는 2월 12일까지 비영리 민간단체가 등록된 소관 부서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청년들의 마을정책 현장 지원을 통해 마을 공동체 활성화에 기여하고 청년 실업 해소를 위한 청년 일자리 사업의 일환으로 마을 청년 활동가를 공모합니다. 자치구 중간조직 및 마을 공동체 사업 추진과 마을 자원조사, 마을 교육활동 등을 지원하고 마을 공동체 활동 기록 홍보 등을 수행하게 되며 신청은 오는 1월 25일까지 광주시 참여혁신단을 직접 방문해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GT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